오늘의 미션입니다. 수능을 보는 수험생들에게 꼭 외쳐주고 싶은 말인데요. 이십오, 이십오 아, 그렇게 얘기해도 아, 숫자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오이오 팔팔구육 님은 어, 이런 거를 이제 물어보셨는데 실력 발휘해, 이거를 어떻게 영어로 할까요?
어? 네. 자, 아무래도 이제 숫자를 읽기는 좀 이제 쉽지 않아가지고 이오이오 팔팔구육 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원한 표현이 실력 발휘인데, 자, 제가 생각한 표현 갑니다. 제가 두 번 정도 하면서 자꾸 어렵게 생각했더라고요.
네.
요번, 요번 거는 이제 쉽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실력 발휘하는 게 최선을 다하는 얘기잖아요. Do your best.
네, 그렇죠.
이게 아니라면은 뭐 show off your ability, 능력을 보여줘라.
아, 전자가 훨씬 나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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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정답 맞췄군요.
<laughs> Show off your ability는 이게 전혀 안 쓰는 표현이고요.
아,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을 걸.
그리고 그러니까 do your best, do your best.
자, do your best.
어, 좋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정답인가요? 오늘 드디어.
제가 준비한 거는 아닌데 그래도 정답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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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나마 이거는 정답으로.
그나마 하면 고맙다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어, 어.
그래요?
열심히 해보겠다. 이게, 이게 솔직히 영어로 얘기하기 되게 어려운 표현이에요.
어. 실력 발휘가 사실은 좀 쉬운 표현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서로 응원을 해주는 <laughs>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걸 이제 뭐 경쟁의 대상이 있으면 그 경쟁 대상을 우리가 까요.
어.
너가 잘해라 이런 것보다 걔네들이 뭐 망칠 거야 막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문화거든요.
어. 반대로 그렇게 하는군요. 어.
그래서 이게 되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되게 어렵거든요.
음흠.
그래서 뭐 이걸 옮겨보면 조금 이제 본격적인 <laughs> 말, 그런 말들이 나올 수 있는데 제 좀 어, 제가 많이 들었던 얘기는 kill it,
좀 공격적입니다. Kill it.
kill it, kill 'em, 막, 막 <laughs> knock 'em out, 막 이런 이런 표현도 쓰고 show 'em who's boss, show 'em who's boss.
그것을 kill, 우리 보통 아, 죽여버려. 어, 어. 어? Show 'em who's boss. 이거 뭐죠?
네, show 'em who's boss는 상사가 누군지를 보여줘라. 누가 그 권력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달라는 거지. 그러니까 너가 위에 있다는 걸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쵸.
네, 네, show 'em who's boss.
그러니까 사장한테 이제 보여주는 거니까 결국.
Yeah.
아, 이게 여, 여러분 저는 이제 확실하세요.
네.
문화가 차이가 있으니까 우리는 아까 예의를 갖춰서 너의 실력을 다 발휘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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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Do your best. 최선을 다하렴.
네, 네.
이게 우리식 문화라면 여기는 끝내버려.
네, 네. 네.
죽여버려.
네, 그죠.
끝장내. Kill it.
<laughs> 그죠. 그러니까 축, 축구 시합에 나가기 직전에 선수한테 말해줄 수 있는 거를 가지고 똑같이 시험 치는, 치는 사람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Show 'em who's boss. 어.
그래서 kill 'em이라고 하면 그러면 사, them이기 때문에 복수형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상대방이 이제 여러 명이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시합할 때 좋은데 시험 네네 시험 칠 때는 kill it 이라고 해서 하나니까 네, kill it.
농구나 뭐 배구, 축구. 그거니까. 아. 야, 여러분 문법까지 가르쳐줍니다.
네.
복수형 알려주고 그거니까 kill it.
<laughs> 너무 복잡한가요?
아니요, 너무 쉬웠어요. 너무 쉽게 잘 알려줘서 그런 거고 kill it, show 음 아까 영어로는 show 'em 했는데 show them인 거죠?
<laughs> 아, 네. Show them인데요. 음. 근데 이거를 발음할 때 붙여서 발음을 하기 때문에 show 'em.
어, 그 영어는 show them인데 show them 안 하고 show 'em.
Show 'em who's boss.
Show 'em who's boss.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상대방이 한 명이에요.
음?
남자예요. 그러면 show him who's boss.
Him. 어.
근데 show them, show him 이거 생각할 필요 없이 show him who's boss 똑같은 거예요.
약간 애매하게 him도 되고 them도 되고 show show 'em who's boss.
네, 애매하게. Show him who's boss. Show him who's boss. 똑같은 식으로 말해 주세요. 왜냐면 앞에 부분이 생략이 돼서 M 발음만 나오니까요. 네, show him who's boss.
Show 'em who's boss. 사장님이 여자분이면 her.
그것도 요즘에 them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냥 show him who's boss만 외우시면 돼요.
그냥 남자든 여자든 일단 show 'em who's boss.
네. <laughs> 근데 show를 좀 힘차게 해야 돼요.
Show 'em who's 아 show 'em who's boss.
show <laughs> 아, 그게.
그런.